이스탄불 공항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처음 여행 시작했을 때 여기서 가방 찾아서 막 내려가고 그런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지금 12월 16일이 됐네요. 아프리카 여행을 마치고 지금 뭐 간단한 아프리카 여행 후기를 좀 남겨보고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렇게 많은 국가들을 돈 건 아닌데 그래도 케냐부터 시작해서 케냐, 마다가스카르, 그리고 탄자니아, 나미비아, 잠비아, 보츠와나, 짐바브웨, 남아공까지 해서 그렇게 지금 8개국을 돌고 왔는데 생각보다 시간도 시간인데 아프리카 물가가 너무 비싸서 생각한 것보다 돈이 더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도로도 안 좋고 물가도 비싸고 그리고 뭔가 관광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를 보려면 적어도 2시간은 이동을 해야 돼요. 근데 이게 적어도가 2시간이지 하나를 보려면 이동을 하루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뭔가 땅이 워낙 너무 크다 보니까 이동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그런 부분들이 진짜 좀 불편한 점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엄청나게 큰 메리트가 있지는 않으나 한 번쯤은 정말 가서 경험해 볼 만하다라는 생각을 했고 이번에 왔으니 이제 언제 올지 모르겠어요. 30년 뒤? 40년 뒤? 네, 기회가 된다면 이제 안 가본 서쪽이랑 북쪽에를 가보고 싶습니다.